외식도 좋지만 가끔은 내 손으로 정성껏 만든 한 접시가 자존감을 끌어올려주는 날이 있죠. 오늘은 그런 날을 위한 홈 플래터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감자를 깍둑 썰기하여 버터와 허브솔트를 함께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놓습니다. 파프리카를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슬라이스 해놓습니다. 비슷한 두께의 목살의 지방을 제거합니다. 짜투리는 볶음 요리나 김치찌개를 해요. 양면으로 사선 칼집을 내어두고 후추와 소금 시즈닝을 양면으로 합니다. 영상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시판용 비비큐 솔트를 사용했어요. 잠시 휴지시키고 밀가루를 앞뒤로 골고루 묻혀둡니다. 렌지에서 나온 감자의 간을 보고 대충 으깬 뒤 훈연향이 나는 머스타드 소스를 추가해요. 없으면 플레인 요거트도 가능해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중불로 예열합니다. 총 세 번 뒤집을 거예요. 일 분 뒤 한 번 뒤집어주고 이 분 뒤 다시 뒤집고 다시 이 분 지나고 뒤집고 삼십 초 정도 있다 꺼냅니다. 슬라이스해둔 파프리카를 올립니다. 그 위에 계란을 한 개 넣습니다. 흘러넘친 부분은 꺼낸 뒤 정리해줘요. 소금 후추 뿌리고 뚜껑 덮어 약불로 이 분. 조리해둔 요리들을 하나씩 플레이팅해요. 아직 구도가 어색합니다. 가장 잘 어울리는 소스는 스리라차와 스모키 머스타드입니다. 맛있게 드시고 당신의 저녁이 조금 더 따뜻해지길 바랍니다.